여기는 어린이 철학자의 마음 상담소입니다. 오늘도 힘든 마음을 가진 어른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어린이 철학자의 해결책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고민을 만나볼까요? 부산에 사는 스물여덟 살 디자이너 현우 씨의 사연입니다. 회사에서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은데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괜히 신경 쓰이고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어떻게 하면 이런 고민을 안 할 수 있을까요?
어, 근데요. 왜 사람들이 다 현우 삼촌을 좋아해야 해요? 나는 초콜릿 좋아하는데 친구는 김치가 더 맛있대요. 그러면 나는 초콜릿이고 그 친구는 김치 좋아하는 거잖아요. 초콜릿이 김치한테 나 좋아해줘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맛있는 초콜릿이면 되죠. 그러니까 그냥 현우 삼촌은 현우 삼촌 하면 돼요.
어린이 철학자의 해결책 잘 들으셨나요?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필요는 없다는 아주 단순하지만 중요한 깨달음이네요. 고대 철학자 에픽테토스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자유를 잃는 길이다. 세상에는 초콜릿을 좋아하는 사람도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초콜릿이 될 필요는 없겠죠. 오늘의 고민 사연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 고민을 해결할 당신만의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마음 상담소 문이 활짝 열립니다.